난 미래의 아티스트. 방구석에서만 있어도 멈출 수 없어. 집에나 신나는 게 안 보여? 그럼 지금 여기 다 모여. 찾아봐요, 둘러봐요, 즐겨봐요, 구석구석. 집에서 즐기는 문화예술 방구석 프로젝트.
우리 친구들 안녕! 김풍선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같이 봄맞이 벚꽃 풍선 만들기를 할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개학도 연기되고 집에 있는 시간은 늘어나게 되고 바깥에는 못 나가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벚꽃을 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어떻게 해요? 풍선으로요. 그러면 준비물부터 한번 알아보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출발! 먼저 분홍색 오 인치 풍선 준비해주세요. 똑같은 사이즈의 오 인치 흰색 풍선 준비해주시고요. 요술 풍선 또 준비해주세요. 되도록이면 나뭇가지 색깔과 약간 비슷한 색깔로 준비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위와 테이프 준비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풍선을 불 수 있는 손펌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벚꽃 풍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만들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이 풍선의 크기를 어떻게 정할 거냐인데요. 이 정하는 방법이 되게 간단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박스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름이 팔에서 한 구 정도 되는 뚜껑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박스 옆면에다가 지름이 팔에서 구 정도 되는 뚜껑 하나 얹어 주시고요. 그리고 연필을 들고 와서 그대로 이 크기에 맞게 빙글 돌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원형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거를 그대로 칼을 이용해 가지고 잘라줄 겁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 칼이 위험하니까 엄마나 선생님 꼭 부르세요. 우리 만능 치트키잖아요. 그러면 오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럼 벚꽃 풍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흰색 풍선 하나 들고 오고요. 손펌프. 자, 손펌프 입구에다가 이 흰색 고무풍선 주둥이를 요렇게 딱 넣어주시고요. 이 꽁다리 부분을 손으로 꽉 잡아주세요. 놓치지 않게. 그 다음 이렇게 손펌프질을 해주면 됩니다. 쭉 바람을 넣어주세요. 일정량 정도 바람을 넣어준 다음에 아까 우리 뚫었던 구멍 있죠? 자, 여기다가 이 풍선을 딱 갖다 대가지고요. 들어갈 때까지 바람을 빼주는 겁니다. 슉 천천히 빼주면서 들어갈 때까지 구멍 속으로 슉 탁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되게 되면요, 크기가 알맞게 나온 겁니다. 자, 이렇게 또 하나 불어줄 겁니다. 요거는 안 놓치게 한번 이렇게 손에 꼬아가지고 꽉 잡아주세요. 그 다음 하나 더.
자, 이렇게 비교해보면 크기가 비슷비슷하죠, 그죠? 이제는 이 두 개의 풍선을 묶어줄 겁니다. 이렇게 꼬아서 빙글 돌려서 매듭을 한번 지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꽉! 불안하니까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꽉! 두 번을 메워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그리고 분홍색 풍선은 이 흰색 풍선보다 조금 작게 불어줘야 이뻐요. 그래서 먼저 손펌프로 해서 바람을 주입한 후에, 자, 이 크기와 비교해가지고 바람을 천천히 빼주는 겁니다. 슉, 이 정도까지. 그러면 흰색 풍선보다 작죠, 그죠? 이 상태로 한번 묶어주는 겁니다. 하나 묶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우면은 만능 치트키, 엄마, 선생님 부르세요. 엄마! 선생님! 부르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었으면 조립을 해야겠죠? 되게 간단해요. 먼저 흰색 풍선 두 개 들고 와서 이 십자가 모양으로 딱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빙글 한번 꼬을 겁니다. 여기랑 여기를 잡아서 빙글 꼬아주면 이렇게 안 떨어지고 묶이게 돼요. 간단하죠? 그리고 분홍색 풍선, 자, 이거를 이 중간에다가 넣어서 묶어줄 거예요. 이 꽁다리 부분을요. 잘 보세요. 자, 이 부분을 중간에 쑥하니 넣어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한 번 더 바깥쪽으로 빼줘서 이렇게 두 개의 풍선을 이렇게 잡아서 딱 묶어주면은 이렇게 벚꽃 모양 풍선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되게 쉽죠? 자, 그런데 벚꽃나무가 벚꽃잎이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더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이런 똑같은 거를 한 열 개 정도를 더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빠른 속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 개 완성했습니다. 어우, 너무 힘드네. 너무 많아요. 자, 이번에는 이 꽃잎들을 붙일 나무까지 한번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나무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술풍선 준비해 주시고요. 손펌프로 똑같이 이 주둥이 부분을 요렇게 꽉 넣어주세요. 그리고 빠지지 않게 똑같이 검지검지 잡고요. 손펌프질 해주면 됩니다. 좀 빡빡하기 때문에 절대 놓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바람을 넣어줍니다. 하, 하.
위쪽에 한 이 정도까지만 남겨놓고 되도록이면 많이 풀어주세요. 그리고 이 묶는 법을 물어보시면 많은데 쉽게 묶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람을 조금 빼세요. 좋습니다. 이 정도 뺀 다음에 한 요 정도 되는 부분을 잡아가지고 빙글 한번 돌려주세요. 돌린 다음에 자, 여기 접혀진 부분 있죠? 묶여진 부분 이걸 딱 잡아서 바람을 쏙 빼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잡아서 그대로 매듭을 한번 이렇게 지어주면 쉽게 이렇게 요술풍선을 묶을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똑같이 네 개를 만들어 줄 겁니다. 힘들죠? 자, 이렇게 요술풍선 네 개 완성했습니다. 자, 이거를 지금부터 나뭇가지를 표현하려면요, 두 개씩 좀 이렇게 묶어줘야 돼요. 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어느 정도 길이쯤 됐으면요, 여기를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빙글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소세지 모양처럼 돼요. 그죠? 자, 이걸 이렇게 잡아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길이는 똑같이 안 해도 돼요. 대충 비슷하게끔 해서 빙글 또 꼬아서 이렇게 소세지 모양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소세지를 한번 이렇게 꼬아주세요. 빙글. 불안하면 한 번 더, 불안하다 한 번 더 이렇게 꼬아주시면은 풀리지 않고 이렇게 묶이게 돼요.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 뒤쪽 벽면을 이용해 가지고 가지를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나뭇가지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꼬아둔 요술풍선 하나를 먼저 끝에서부터 어느 정도 길이를 먼저 보는 겁니다. 붙이시면 안 돼요, 먼저. 이렇게 본 다음에 이쪽 편에 되게 많이 남죠? 저쪽 편에도 나머지 요술풍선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나뭇가지를 표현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더 연결해야겠죠? 그쵸? 조금 긴 요술풍선을 여기다가 아까 전처럼 똑같이 소세지 하나를 만드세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똑같이 소세지 어느 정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한번 꼬아주세요. 이렇게 짠! 꼬아서 이렇게 표현해주세요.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죠? 그죠? 어, 그래도 여기도 하나 더 뻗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더 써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붙여주도록 할게요. 짠! 됐다. 자, 이거를 지금부터 테이프로 먼저 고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가위와 테이프 지금부터 이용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뜯어가지고 이 테이프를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반지차로 만들어주세요. 아까 이 풍선 있죠? 여기 뒤에다가 톡 하고 살짝 붙여주면 됩니다. 나머지 풍선들도 똑같이 한 여러 개 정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개로 먼저 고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부분들은 지금부터 하면서 조금 조금 이렇게 구기면서 한번 나뭇가지를 만들어 볼 겁니다. 나뭇가지처럼 이 부분을 딱 비벼서 이런 식으로 하면요, 꺾어져요. 안 터지니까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이 부분도 똑같이 조금 구겨가지고 이렇게 비벼주세요. 모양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창작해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뭇가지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그렇게 세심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이게 벚꽃을 붙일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벚꽃 풍선들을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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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자, 벚꽃 풍선 붙이는 거는 뭐 비슷합니다. 똑같이 테이프를 반지 모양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 두 군데 정도만 풍선 뒤쪽에 붙여가지고 벽면에다가 이렇게 탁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붙인 풍선을 나뭇가지 쪽에다가 이렇게 먼저 하나 붙여보고요. 비어있는 나뭇가지에도 벚꽃 풍선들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붙이고 싶은 데 붙이시면 돼요. 대충 나뭇가지 있는 쪽에다가요. 자, 벚꽃나무 풍선 완성! 아, 이게 만들어 놓고 나보니까 되게 이쁜 것 같네요. 솔직히 밖에 있는 벚꽃나무보다 더 이쁜 게 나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만든 건 저보다 더 이쁠 것 같네요. 자, 일단 이렇게 벽면을 활용해서 벚꽃나무 풍선도 만들어 봤고요. 그럼 이번에는 풍선 기둥에다가 벚꽃을 붙여가지고 만드는 벚꽃 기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출발합니다. 고! 자, 그럼 이번에는 벚꽃 풍선 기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보통 기둥 같은 거 만들 때는 이게 대를 활용해 가지고 만드는 편이 많은데, 이번엔 대 필요 없이 이렇게 요술풍선을 가지고 기둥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물 같은 경우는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십이 인치 풍선 이렇게 세 종류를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색깔은 뭐 되도록이면 핑크색이 되게 이쁘겠죠, 그죠? 이렇게 준비하시고 똑같이 이렇게 벚꽃 풍선 만들 수 있는 재료 오 인치 핑크색 그리고 흰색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건요, 이렇게 오 인치 풍선에다가 물풍선을 만들어 줘야 돼요. 너무 크게 만드실 필요 없고요. 한 요 정도 주먹 정도보다 더 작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만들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풍선 만들어 왔습니다. 주먹 크기보다 조금 작게 만드시면은 가장 적정한 크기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건 터지지 않게 보관을 잘 해주세요. 지금부터는 기둥을 만들 겁니다. 저는 육 단 기둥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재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는 핑크색 두 개, 그리고 조금 진한 빨강 한 개, 그리고 흰색 풍선 한 개, 이렇게 네 개를 활용해 가지고 아까 만들었던 꽃잎처럼 네 개를 꼬아줄 겁니다. 보시면서 하도록 하죠. 이번에도 크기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지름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뭐 뚜껑이나 이제 뭐 냄비나 그런 걸 하나 찾아오셔야 돼요. 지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보울 하나 들고 왔습니다. 요거를 똑같이 아까 박스 있죠? 이 박스에다가 똑같이 대고 그대로 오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박스의 크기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손펌프에다가 이 십이 인치 풍선을 바람을 넣어줄 건데, 십이 인치 풍선 같은 경우는 이게 입구가 넓기 때문에 손펌프를 넣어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새지 않게 꽉 움켜쥐어서 넣어줘야 돼요. 먼저 이걸 묶어주세요. 십이 인치는 크기 때문에 이렇게 꽉 잡고 있기는 힘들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두 개의 풍선을 묶어주는 겁니다. 똑같이요. 아까 꽃잎 만든 것처럼 돌려서 한번 매듭을 지어주고요. 불안하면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주세요. 자, 됐죠? 자, 핑크색은 완료했고 이제 흰색과 빨간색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개 완성했습니다. 그럼 똑같이 이거를 빙글 이렇게 꼬아주세요. 그런데 색깔 배열이 안 맞기 때문에 이거를 교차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총 여섯 개를 만들 겁니다. 아, 그런데 이걸로 하기에는 너무 속도가 안 나가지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기계를 사용해가지고 좀 더 빨리 한번 <laughs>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걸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완성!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여섯 개의 풍선들을 이 요술풍선으로 묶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쪽에다가 이렇게 묶어줍니다. 이 사이로 넣어서 이렇게 들고 와서 한번 이렇게 묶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요. 꽉 한번 묶어주고요. 불안하니까 한 번 더 묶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한 번 더 묶어서 매듭을 꽉 짓게요. 그러면은 이 풍선이 여기 매달려 있죠, 그죠? 그러면 지금부터 이 풍선들을 쌓아 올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잘 보고 따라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쌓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색깔이 맞게끔 들고 와서요.
이렇게 빙글 나선형으로 꼬아줄 겁니다. 먼저 빨간색만 잘 보고 하시면 돼요. 빨간색 있으면 이렇게 옆쪽으로만 쌓아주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요술풍선을 밑에서 잡아서 쭉 끌어올려주세요. 쭉 끌어올려서 한번 빙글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총 여섯 개를 쌓아 올리면 돼요. 되게 쉬울 거예요. 끝은 조금 매듭을 많이 돌려주세요. 그래도 끝이기 때문에 나중에 풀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 군데로 빙글빙글빙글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풀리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기둥은 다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세우려면은 밑에 좀 무거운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바로 그 물풍선, 그거를 여기다가 묶어줄 겁니다. 물풍선, 이거를 이 아래쪽에 보이는 요렇게 풍선 꽁다리 보이시죠? 요거를 물풍선 꽁다리랑 같이 이렇게 한번 빙글 돌려가지고 매듭 한 번만 이렇게 딱 지어주시면은 물풍선 무게 때문에 이렇게 댕강 이렇게 서게 되는 겁니다. 밑에 물통 같은 게 없어도 이렇게 물풍선을 활용해가지고 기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벚꽃 풍선도 미리 다 만들어 왔어요. 이쪽에는 또 테이프 다 부착했습니다. 좀 튼튼하게 붙이기 위해서 저는 박스 테이프를 활용해가지고 또 붙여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붙여볼 건데요. 어, 붙이는 방식은요, 이렇게 나선형으로 똑같이 한번 붙이는 게 더 이쁠 것 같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붙이고 나면요, 이런 식으로 벚꽃 기둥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되게 이쁘죠, 그죠? 빙글 돌아간 모습이라서 꽃기둥처럼 되게 이쁘게 잘 됐어요. 자, 이렇게만 완성해도 좋은데 더 하나 추가하자면요, 이 위쪽에다가 무언가를 더 하나 얹으면 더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끔박풍선이나 좀 큰 풍선 같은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부셔가지고 위쪽에다가 살짝 묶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벚꽃 기둥에 이렇게 무지개 핀 것처럼 되게 이쁘게 기둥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나중에 생일 파티 때나 뭐 다른 파티 같은 게 있을 때 활용하셔서 이런 거 기둥 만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벚꽃나무 벽면 장식이랑 그리고 이렇게 벚꽃 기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생각보다 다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풍선 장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만드셔가지고 집에 이렇게 뭐 화사하게 한번 만들어 보길 바랄게요. 또 뭐 벚꽃 기둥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 생일 파티, 뭐 그 외에 다른 파티 같은 데서 이렇게 만드시면은 되게 이쁘니까요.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같이 놀 수 있는 풍선 놀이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김풍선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